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단풍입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영상에서 보여줄 게임은 매직 더 개더링 아레나라는 게임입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매직 더 개더링 아레나 공모전에 제가 참가하게 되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네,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모전에 참가하게 허락해주신 매직 더 개더링 아레나 마케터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자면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출시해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한국에 정식 출시한 트레이딩 카드 게임, 즉 티씨지 형식의 게임입니다. 솔직히 얼핏 보자면 하스스톤 짝퉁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하스스톤이 나온 연도보다 훨씬 더 전에 나온 게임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게임이니까 즐기라고.
근데 구십삼 년도부터 출시했으면 저보다 형이네요? 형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 게임이 좋은 게 저같은 초보자들에 대한 배려로 게임을 조금은 쉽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초보자 덱 제공 시스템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디스코드를 통한 친구와 플레이가 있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디스코드 방을 만드시거나 아니면 개인 디코로 친구한테 게임 링크와 친추 코드를 보내면 되지만, 근데 저는 보다시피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디코 서버를 판다고 해도 사람이 어?
Hello there.
아니 채팅 쳤잖아 이런 개색! 어 일단 아무튼간에 어 이거는 제가 사용할 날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간에 이 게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했으니까 간단히 한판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니까 신나게 즐기라고.
어, 잠깐만요. 이거 잠깐 나 막을 거 없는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어, 잠깐만, 이거 죽어? 어? 아, 미...
단풍이 게임 못하는 줄은 알았지만 에이아이한테 지냐 리얼 크크.
야, 이걸 주, 아, 이걸. 아니, 이거를 에이아이한테 이걸. 자, 오늘은 이렇게 매직 더 개더링 아레나 게임을 공모전 겸 리뷰해봤는데요. 솔직히 이런 공모전 영상은 처음이어서 그런지 미숙한 부분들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잘 감안해서 봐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맨날 에프피에스 같이 무거운 게임만 하던 저가 이런 가벼운 게임을 해보다 보니까 살짝 힐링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게임 다운받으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간바! 오케이. <laughs> 이걸 이기네. 어, 뭐야? 어, 이게 되네? 어, 뭐야, 이게 진짜. <laughs> 어, 이게 되는구나. 일단 형태 말고 좀 형태, 아니, 디자인 잠깐 보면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진짜. 이게, 어, 카트 자체가 좋아가지고.